아, 왔어? 어. <laughs> 일로와. 여기 앉으면 돼. 응. 어, 진짜 오랜만인데 너 안 보고 맨날 전화만 한 것 같아. 어, 어쩐 일로 오늘 왔어? 아, 진짜? 어쩐지 지난주부터 계속 만나자고 하더니 뭔 일인가 했네. 그래, 너가 평소에 화장도 안 하는데 화장시켜달라고 나한테 직접 와가지고 만나자고 자꾸 그러니까 어, 뭔 일인가 했어. 뭐 결혼식을 가는 건지 뭔지. 어, <laughs> 그래. 그러면 내가 그래도 내가 너 본지 십 년 넘었는데 내가 너 피부 타입이랑 어떻게 하면 이쁘게 얼굴이 나올지 다 알고 있지. 응, 나만 믿어봐. 그러면 오늘 소개팅 가는 건 완전 성공일 거야. <laughs> 그래. 그러면 내 생각에는 어, 너 보면은 되게 건조하잖아. 그래서 좀 그런 거 건조하니까 수분 크림 같은 거 좀 발라주고 어, 약간 그래도 소개팅이니까 예쁜 분홍 색깔 섀도우로 메이크업 은은하게 해주면 될 것 같은데 어떠, 어떻게 생각해? 응. 그래, 너가 마음에 들어 할 거야. 그러면 내가 지금 해줄 테니까 어, 일단은 여기서 뭐부터 하는 게 좋을까? 어, 잠깐만 기다려봐. 내가 되게 화장품이 많거든. 그래서 뭐부터 하는 게 좋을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어, 너가 수분크림은 일단 발라야 되니까 그거부터 발라줄게. 어, 화장은 지금 아예 안 한 상태지? 알았어. 이렇게. 아, 수분크림 잘 안 바르는 것 같던데. <laughs> 잘 발라야 이 상태에서 좀 예쁘게 더 화장 먹으려면은 수분크림부터 잘 발라줘야 돼.
그래도 너가 피부가 진짜 좋긴 하다. 응. 그리고 이거는 뭐냐면 일단 프라이머야. 그래서 <laughs> 잠깐만 뚜껑 좀 닫을게. 이거는 프라이머인데 너도 알다시피 메이크업 처음에 시작할 때 약간 모공 같은 것들 좀 그런 부분들이 되게 실키하게 발리려면 이런 거 필요하지 않아. 그래서 내가 오늘 진짜 비싼 건데 특별히 너를 위해 발라줄게. 나중에 너 잘, 잘 되면은 밥 사. 알았지? 기분 좋지? 이렇게 잘 골고루 발라줘야 되고, 어. 그 다음에는 파운데이션을 발라야 되는데, 어, 너 그거 알아? 똥퍼프라고? 똥퍼프라는 게 있어. 그래서 이게 진짜 좋더라고. 이 퍼프로 발라주면은 되게 실크하게 피부가 발리는데 너도 내 거 한번 써보고 괜찮으면 한번 사. 별로 안 하거든. 얼마 안 해. 그러니까 그러면 잠깐만.
그러면 얼굴 눈 감아봐봐. 지금 발라줄게. 여기 퍼프에 내가 지금 발라주는 부분은 좀 넓은 면적이잖아. 그러니까 이렇게 볼도 발라주고 이마도 발라주고 되게 넓은 부위 이렇게 발라주면 돼. 그리고 좀 더 좁은 부분은 이렇게 뒤편에 보면은 뾰족한 부분 있잖아. 그래서 이걸로 발라주면 되거든. 이렇게 콩콩콩콩 쳐서 바르면은 되게 자연스럽게 바르니까 어, 됐다. 그리고 음, 일단 너 머리가 지금 너무 많이 내려오니까 잠깐 핀으로 좀 고정시켜줄게. 됐다. 그리고 너 눈썹만 조금 정리해줄게. 그리고 지금 눈썹을 해야 되는데 눈썹 정리는 좀 해야 될 것 같아. 별로 안 아파. 이렇게. 너는 일자 눈썹이 어울리니까 이렇게 일자로 잘라줄게. 그리고 지금 다 안 나온 부분이 있으니까 이거는 집게로 응, 됐어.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눈썹 정리했으니까 눈썹 그려줄게. 일단은 일단은 여기 브러쉬 있잖아. 이 브러쉬로 어, 일단 한번 눈썹 정리 먼저 해줄게. 됐고, 그 다음에 반대편. 이렇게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뒤쪽으로 눈썹을 그려줘야 되거든. 그냥 그려줄게. 후면부터 됐고, 뒷면도 이렇게 잘 해줘야 돼. 벌써 눈썹만 그렸는데도 예쁘지? 괜찮지? 벌써 눈썹만 그려도 이쁘지? 응. 됐고, 어, 그 다음에는 일단 피부 표현을 조금 더 할 거야. 어, 내가 파운데이션 먼저 발라줬으니까 그 다음에 바로 이제 컨실러 해도 되긴 한데 컨실러 할 때는 좀 더 시간차를 주고 하는 게 좀 더 좋거든. 그래서 내가 아직까지 안 한 거야. 이걸로 한번 해줄게. 어, 이거는 내가 나한테 추천하는 게 캐시캣 거거든. 근데 이게 봉 타입으로 돼 있어서 되게 좋아. 잠깐만. 얼굴 좀 대줄래? 응, 응. 이렇게 발라서 중앙 부분은 놔두고 이렇게 주변 부분만 이렇게 팡팡팡팡 손으로 해주면 되게 좋아. 이쪽도 해줄게. 괜찮지? 이렇게 하니까 너가 원래 좀 건조한 사람들은, 건성인 사람들이 이렇게 잡티나 주근깨가 많잖아. 그러니까 이 정도 컨실러만 해도 훨씬 예뻐 보여. 응. 그래서 이제 컨실러까지 다 됐고, 그 다음에는 내가 섀도우도 해줄게. 이 섀도우가 좀 괜찮을 것 같아. 이거는 에뛰드하우스 마라톤 원주라는 건데 나는 일단은 섀도우는 이거랑 그리고 하나 더 베이스로 이거 하나 너한테 발라줄 거야. 이것도 붓으로 발라줄까? 아니면은 손으로 발라줄까? 그래, 이거는 내가 손으로 발라줄게. 그러면 일단 베이스로 하는 그 섀도우는 이렇게 발라서 듬뿍 그래서 눈두덩이 이렇게 바르는 거야.
예쁘지? 이거 하면은 좀 눈가가 되게 하얘지잖아. 그래서 그 위에다가 메이크업을 하는 게 좋아. 그래야 또 색깔이 예쁘게 나오니까. 그리고 여기도 됐다. 그리고 나머지 이걸로 내가 약간 음영 메이크업이라고 하잖아. 여러 가지 색깔 쓸 필요도 없어. 너도 다음에 어, 섀도우로 메이크업 할 때는 내가 얘기해준 거 좀 들으면서 좀 생각하면서 하면은 다음에 너 혼자 해도 충분히 할 수 있거든. 이번에 만날 사람이 어떤 사람인진 모르겠지만 그래도 여러 번 계속 만나게 되면은 너도 이쁘게 화장할 거잖아. 그니까 그때마다 내가 해줄 수도 있지만 약간 너도 너 스타일을 좀 찾아서 한번 해봐. 어, 이쁘다. 되게 너한테 어울린다 이거. 아, 진짜 색깔 이쁘다. 진짜 이쁘다. <laughs> 그리고 여기도 괜찮지? 진짜 이쁘지 않아? 완전 너한테 딱 맞는 것 같아. 응. 됐고, 여기까지 일단은 섀도우까지 했으면 그 다음에는 드디어 아이라인을 그려줄 거야. 아이라인은 너가 쌍꺼풀이 연하게 있으니까 어, 이제 그 밑에 부분? 점막이라고 그러나? 거기만 이렇게 들어, 들어서 좀 한번 만들어줄게. 어, 눈 대줘. 응. 이것도 진짜 좋지? 이렇게 점막 안쪽 부분에는 어차피 티 안 나니까 그냥 막 해도 괜찮고, 그 다음에 눈꼬리만 좀 신경 써서.
이 정도 괜찮아? 음, 그러면은 어, 밑에도 좀 해줄까? 이거 갈색이라서 나쁘지 않은데 밑에 해도 그렇게 많이 티 안 나거든. 음, 그래, 그래. 알았어. 그러면은 밑에도 됐다. 그 다음에 반대편도? 반대편도 아까랑 똑같이 점막 안에는 이렇게 그냥 자유롭게 칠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빼는 부분만 됐다. 그리고 밑에 부분 됐어. 그리고 아, 진짜 괜찮아지고 있는데 오늘 소개팅 성공하는 거 아니야? 너 성공하면 나한테 밥 사라. 그 다음에 진짜 이쁘게 하려면은 당연히 아이래쉬도 해야지. 눈 안 아플 테니까 조금만 집어볼게. 그 다음에 이거 아이래쉬 했으니까 속눈썹도 지금 해줄게. 위에도 했으니까 밑에도 해줄게.
됐다. 그리고 그 다음에는 볼터치. 볼터치는 너가 섀도우 색깔 한 거랑 비슷한 색으로 내가 발라줄게. 됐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립스틱 발라줄게. 이거는 틴트인데 너가 그 남자랑 만나서 밥도 먹고 뭐도 하고 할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오늘은 입술이 안 지워져야 돼. 그러니까 이거를 써줄게. 아이고, 소리가 너무 컸지? 이거는 잉크 틴트라는 건데 색깔 되게 예뻐. 이것도 입술에 이렇게 발라서 그 다음에 이렇게 그라데이션 주는 것처럼 발라주면 돼. 진짜 너 완전 신세계를 경험하게 될 거야. 이거를 지금 바르면은 그냥 진해서 모르는데 나중에 밥 먹고 나오잖아. 그러면은 보통 다른 립, 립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어, 다 지워지거든. 너도 알다시피. 근데 이거는 안 지워져. 그래서 이거까지 지금 다 했고 내가 마지막으로는 마스카라 픽서를 뿌려줄게. 이거는 진짜 마스카라 픽서래. 페이스 픽서. 이거는 내가 진짜 아끼는 거니까 특별히 너한테만 주는 거야. 진짜 얼마 안 남았어. 자, 그러면 뿌려줄게. 괜찮아.
이게 향도 되게 좋아. 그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예쁘게 하고 가. 응. 아, 맞다. 그리고 머리. 머리 안, 안 풀었지. 어. 이렇게 했으면 분명히 그 남자의 F 좋을걸? <laughs> 그래. 잘하고 나중에 밥 사고 잘 되든 안 되든 알겠지? 어, 그래. 너 잘 될 거야. 음, 언제 만나기로 했어? 얼마 안 남았네? 빨리 가야겠다. 어. 그럼 너 나중에 끝나고 나서 전화해. 나중에 후기 좀 알려줘. 응. 그래. 얼른 가. 응, 가.